안녕하세요. 컴투스타이젬 감독 안형준입니다. 바둑리그 십오 주차 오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차에는 저희 팀 경기는 없고요. 어, 일본기원팀과 보물섬정예팀이 대국을 펼치게 됩니다. 일단 먼저 일본기원팀은 바둑메카의정부랑 만났는데요. 일 구은 김지석 선수랑 사카이 유키 선수가 만났습니다. 사카이 유키 선수가 기존에 보였던 바둑들은 굉장히 전투가 좋다라는 느낌이었고 수읽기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이 김지석 구단의 힘에 밀릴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김지석 구단이 좀 느슨하게 둔다면 사카이 유키 선수한테도 약간의 뭐 승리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대결입니다. 이 구은 이원영 선수랑 세키 고타로 선수입니다. 세키 고타로 선수가 정말 바둑리그에 적응을 못하다가 최근 들어서 내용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원영 선수가 뭐 최근에 페이스가 좋기는 하지만 만만치 않은 대결이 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국 설현준 선수랑 후쿠오카 고타로 선수인데 지난 라운드에 출전 안 했던 후쿠오카 고타로 선수가 출전을 했고요. 이 선수가 여태까지 강자들을 상대로 좋은 모습 보여왔기 때문에 설현준 선수 상대로도 굉장히 까다로운 상대가 될 것 같고요. 설현준 선수도 굉장히 긴장하면서 대국을 준비할 것 같습니다. 사국은 문민정 선수랑 히라타 선수인데요. 이 히라타 선수가 저희 팀 최재영 선수한테도 이겼고 또 이창석 선수한테 이긴 만큼 이 매치업은 유리한 매치업이라고 생각이 안 들 만큼 히라타 선수가 좋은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번 일본 경우팀 전체적인 멤버가 거의 최상급 멤버가 나왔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바둑메카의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운 대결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바둑메카의정부가 유리한 매치업이지만 저는 에이스 결정전을 갈 가능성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보물섬정예 팀은 이제 인터리그를 펼치게 되는데 정관장천녹을 만났습니다. 일군 홍성진 선수랑 쉬징환 선수가 만났는데 어, 이 대결은 홍성진 선수가 잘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쉬징환 선수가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게 두긴 하지만 그런 대결이라면 홍성진 선수한테 승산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이 국이 빅매치입니다. 이제 변상일 선수랑 쉬아홍 선수가 만났는데 두 선수가 대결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쉬아홍 선수가 한번 이긴 적이 있는데 그래도 뭐 객관적인 전력을 본다면 아무래도 변상일 선수가 유리하다고 봐야겠죠. 승리를 거둔다면은 쉬아홍 선수가 유일하게 변상일 선수한테 승리 가능성이 있을 것 같거든요. 두 선수 모두 수읽기가 좋고 속도감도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굉장히 흥미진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 국은 권효진 선수랑 천치루이 선수가 만났습니다. 권효진 선수가 최근에 페이스가 굉장히 좋은데요. 천치루이 선수도 바둑리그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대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분수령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한 판입니다. 이 판을 천치루이 선수가 만약에 이기게 된다면 에이스 결정전에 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 매치업이기 때문에 권효진 선수가 굉장히 중요한 대결을 펼친다고 생각이 되고요. 사국은 이제 이현 선수랑 왕이한진 선수가 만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왕이한진 선수는 굉장히 베테랑이고 이현 선수는 어린 선수인데 기본적인 전력 자체는 왕이한진 선수가 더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속기에서는 이현 선수가 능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대결도 재밌을 것 같고, 보물섬정예 팀도 앞서 일본기원 팀과 비슷하게 최정예 멤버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쉬영, 왕이한진 이 두 선수도 굉장히 강한 원투펀치고, 쉬징원 선수랑 천치루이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 피셔 방식에 굉장히 능숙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보물섬 정예팀이 낼 수 있는 정말 최정예 멤버가 나왔다고 생각이 돼서, 또 에이스 결정전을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변상일 선수를 많이 여태까지 에이스 결정을 썼기 때문에 쓰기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관장 천녹의 승리조차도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어서 정관장 입장에서는 반드시 삼 승을 하고 싶은 상황인데, 그렇다면 권효진 선수의 승리가 반드시 필요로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